네 이제 열네 번째 순서입니다. 조인덕 시인님의 곽재보 시인의 시 삼평역에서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삼평역에서 막 차는 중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 눈이 쌓이고 흰 보라 수수꽃 눈시림줄이 청하다 독방나요가지켜지고 있었다. 그분처럼 며칠 졸리고 며칠 감기에 굴러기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남은 한 줌의 독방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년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손바닥을눈빛 속에 적셔두고 모두들 아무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한 두릅의 길이한 광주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는 기침 소리와 쓴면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싸룩싸룩 싸룩 눈꽃은 쌓이고 지금은 모두 들눈꽃에 화음에 정신다 자정 넘으면 낯선도 뼈아픔도 다 서러운데 바쁜 잎 같은 뼈잎에 찻창을 밟고 밤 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입 속에 엄청 주었다